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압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밀레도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나 이는 예수 뜻대로 우승을 앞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함이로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이는 예수는 아시아에 내려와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 사람들을 어떻게 살았는지를 너희도 아는 바이라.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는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바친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를 복음으로 증언하는 일은 마치려 함. 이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음이라.
아멘.
아멘.
바울의 목적지는 예루살렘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신 것처럼 바울도 그곳에서 고난을 받을 것이다. 성령께서 이렇게 고난을 예고하셨기 때문에 그 고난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고자 하시면, 허락하시면 그 고난은 우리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난은 우리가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없고 또 피하려고 해서도 안 될 것이에요. 고난은 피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 고난이 왔을 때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그 고난을 어떤 태도로 받아들여서 그 고난을 어떻게 이겨내느냐, 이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왔을 때 피하려고 하기보다 그래서 좋은 태도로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믿음 안에서 잘 극복하면 그 고난이 내게 유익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누구나 마찬가지 마음이에요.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고 피하고 싶은 마음은 똑같아요. 이 고난이 예고된 곳이었지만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고난이 예고되었다고 해서, 고난이 있을 것이다 해서 피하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늘은 이 사도 바울의 섬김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는데, 바울은 무엇보다 겸손과 눈물로 섬겼습니다. 겸손과 눈물로. 바울은 우리가 아는 대로 가문에 있어서도 자랑할 것이 많았고, 출생으로 봐서도 자랑할 것이 많고, 학벌로 봐서도 자랑할 것이 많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느 것 하나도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뒤질 것이 없었어요. 뒤질 것이. 로마 시민권 가지고 있고, 그런 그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이제껏 자랑해오고 자부심으로 삼고 그러던 것을 뭘로 여겼어요? 배설물로 여겼다. 배설. 쉽게 얘기해서 똥처럼 여겼다. 똥처럼. 지금까지는 그걸로 다 목에 힘도 줘보고 자랑거리 삼고 그랬는데 이제는 배설물로 삼아. 그리고서 바울은 그런 것들은 배설물로 여기면서 그야말로 교회를 겸손과 눈물로 섬기는 그런 모습. 바울은 자랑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교회 위에 또 자기의 어떤 위치가 있다고 해서 성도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는 언제나 변함없이 겸손하게 성도들을 섬겼고 교회를 위해서 울었고 섬겼고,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또 하늘나라에 올라간 그 놀라운 체험을 하고 그랬지만 이런 놀라운 체험을 뭐 그렇게 떠벌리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자신을 만삭되지 못하여 만삭되지도 못해가지고 제대로 채우지도 못하고 난자, 또 죄인 중에 괴수, 지극히 작은 자 이렇게 소개하고 그렇게 자신을 생각하면서 섬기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드러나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오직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기를 원했어요. 참 우리가 이 바울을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생각할 정도로 참 존경할 만한 그런 인물이에요. 우리가 그저 성경의 내용이다, 성경의 인물이다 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들으니까 뭐 그랬나 보다 할 수 있지만 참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예수님을 따랐어요. 바울은 한마디로 겸손과 눈물로 교회를 섬긴 사람. 여러분, 우리도 이런 바울의 모습을 조금씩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또 나누고 또 설교를 통해서 또 이런 인물을 만나고 하는 것은 조금이라도 어떻게 우리가 닮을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이 바울은 환난과 결박도 마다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고 해서 만사 형통하고, 말씀대로 행한다고 해서 만사가 형통하고, 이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순종하면 고난이 없다, 이것도 맞지 않는 말이에요. 적어도 바울을 보면 그렇고 성경은 전체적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리고 뜻을 발견했으면 그 다음에는 움직이고 그 다음에는 물러서지 않아요. 철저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거다 발견했으면 그 다음에는 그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확신이 있으니까. 그런데 바울에게 모순처럼 보이는 오늘 두 가지의 음성이 들려왔는데, 하나는 예루살렘으로 가라, 예루살렘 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예루살렘에서 네가 고난을 받을 것이다. 아니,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가라 그래놓고 예루살렘 가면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두 가지 음성은 모두가 무시할 수 없는 음성이지요. 왜? 성령님으로부터 온 것이었어요. 이것도 버릴 수 없고 저것도 버릴 수 없어요. 복음을 전하는 일, 그 다음에 고난당하는 일, 이것이 함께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이니. 그래서 이 명령을 거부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않으면 고난은 피할 수 있겠지요. 고난 우선. 하지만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고난도 받고 이 길을 선택한 거예요. 이 길을.
바울은 환난과 결박을 마다하지 않고 순종한 것입니다. 이것도 쉽지 않잖아요. 바울은 이 길을 선택했어요. 때때로 이런 음성이, 이런 삶이 우리 앞에 놓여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우리도 바울처럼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함으로 고난이 올지라도 어려움이 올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쪽으로 우리가 선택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믿음 생활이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은, 생명까지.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과 작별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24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의 고백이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읽지만은 참 여기에는 여러 가지 모든 것이 다 들어있잖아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여기에 넣어서 바울의 선언 속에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자기 생명조차 기꺼이 내놓겠다, 이런 헌신이 들어있고 결단이 담겨 있어요. 생명까지 드린다니까 모든 것이죠. 뭐. 에베소 장로들이 아무리 만류해도 바울의 결단을 바꿀 수 없었어요. 우리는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가 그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막 복을 주시고 이런 하나님만을 우리는 늘 기대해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잖아요, 우리는. 저도 그래요. 고난을 겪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 하나님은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늘 그냥 좋은 것만 주시고 평안한 길만 주시고 복만 주시고 이런 하나님을 기대하지요. 그러나 복음의 길을 걸어갈 때는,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는 늘 그렇지만 않지요. 고난이 없을 수 없고 바울이 겪었던 고난들이 우리에게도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것이죠. 그때 우리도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어야 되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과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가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이거 쉽게 할 수 없는 고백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분을 감당하고 또 하나님 맡겨주신 일들을 하고 또 봉사하는 일을 하면서도 이런 마음의 자세, 생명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나님, 내가 주님 믿음의 길을 가다가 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또 주님의 일을 봉사하다가 좀 힘든 게 있어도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감당하겠습니다. 적어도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나의 생명보다 귀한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항상 형통하지는 않아요. 오히려 정반대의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만, 고난을 당하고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지만, 그럴 때 우리는 이 바울의 고백을, 섬김을 기억해야 돼요. 그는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을 섬기고, 그는 섬김의 본을 보이신 그야말로 주님의 뒤를 잘 따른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과 함께해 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어려운 과정이 있더라도 그걸 넘어서게 하셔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겸손으로 때로는 눈물로 하나님과 교회 그리고 성도들을 잘 섬겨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11조 예물 위선정 집사님, 김봉임 권사님, 감사헌금 최자영 성도님, 박숙재 권사님, 위선정 집사님, 김봉임 권사님, 1000번째 심혜경 재성 해은청년, 정절미 집사님, 무명으로 권영준 어린이, 오병이어 김봉임 권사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먼저 감사를 드리고, 또 말씀으로 찬송으로 은혜 나누게 하심도 감사를 드리고, 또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이 정성껏 예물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정성 담긴 예물도 기쁘게 받아주시며, 또 하나님 예물 속에 들어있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과 기도의 제목도 받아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의 형편을 일일이 하나님께서 잘 살펴주시며, 하나님 때가 되었을 때 어려움도 물러가고 또 하나님 시험도 물러가고 유혹도 물러가고 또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중에 이런저런 어려움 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속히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의 어떤 문제로나 또 자녀의 문제로나 또 직장과 사업의 문제로나 또는 건강의 문제로나 또는 누군가와의 인간관계 속에서의 문제나 어떤 문제든지 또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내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우리 명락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의 삶과 건강, 믿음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 오늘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로, 능력의 손길로, 치유하시는 손길로 우리 성도들의 삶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여질 때 귀한 곳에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만 쓰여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있는 곳에서 지키시고 건강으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치료받고 또 낫기를 간구하는 심령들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치유되는 역사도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위정자들과 함께 하시고 참으로 국민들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우리 위정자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표만 의식해서 척만 하는 것이 아니요 참으로 진심으로 백성들을, 국민들을 생각하는 우리 위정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제천시의 시장님과 또 모든 공무원들과 또 하나님 시의원들까지, 또 하나님 모든 공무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르기까지 참으로 이 시를 위해서, 시민들을 위해서 봉사의 마음, 섬김의 마음 가지고 섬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명락교회 모든 교회학교와 또 하나님 구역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교사들을 기억하시고 구역장 권찰님을 기억하시고 우리 구역들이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직은 한 달에 한 번밖에 모이지 못하지만 구역 모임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새 성전에 또한 빈자리도 채워져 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시며 함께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이 시간 엎드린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 하는 일들 건강 위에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